이제까지의 고물가와 고금리는 당장 잊어라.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과 안정은 현재도 지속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크고, 가장 중요한 분양시장의 연착륙과 안정이 앞으로 급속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 금리 결정 앞두고 물가가 발표되었습니다. 씨피아이가 발표됐는데 이제 어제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씨피아이가 이 년 내 최저라는 겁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자, 이 어느 정도가 떨어졌는지 한번 보시면은, 네, 오월 씨피아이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상승으로 예상치에 부합했다는 이제 육수 속보가 나왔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죠. 얼마큼? 네, 사 퍼센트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이제까지 물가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뭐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물가가 나왔습니다. 미국에. 거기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금리가 인상할 수밖에 없는 악순환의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 퍼센트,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은 삼 퍼센트 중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삼 점 오 퍼센트나 아니면 많이 떨어지면은 삼 퍼센트의 초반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이것은 어떻게 사 퍼센트 이번 달에 오월 달에 나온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이후, 네, 여러분들, 자, 이 이 년 만에 최소폭으로 상승한 겁니다. 최소폭으로. 자, 이 말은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한 효과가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 네, 거기에 따른 물가 하락이 나타난 거죠. 물가 하락은 아니지만 물가의 상승폭의 둔화, 네, 가 나타나는 거고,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더 이상 미국도 이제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로, 지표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이제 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 추이를 보시면, 네, 지금 어마어마하게 빠지고 있는 겁니다. 이거. 자, 이어서 보시면 맨 위에 꼭대기가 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부터 올라갈 때부터 칠 퍼센트가 넘어가면서부터, 네, 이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칠 퍼센트가 도달하면서부터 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기 시작했죠. 왜 그렇습니까? 한 사 퍼센트 이전에도 미국이 금리 목표가, 물가 목표가 이 퍼센트다, 삼 퍼센트다, 초반이다 정도가 친다면은 이 퍼센트다 그러면은 이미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넘어갔을 때 금리 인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씨피아이가 칠 퍼센트가 비로소 돌파가 됐을 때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거 다 이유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네, 연준, 이 사기업이고, 네, 이것은 뭐 투기 자본의 배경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물량을 정리를 할 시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이제는 사 퍼센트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죠. 그냥 반토막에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전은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때는 물가의 반전은 거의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보고 있습니다. 물가의 상승 반전.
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고물가와 고금리는 이미 막을 내렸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란 거죠? 이 트렌드라는 겁니다. 트렌드. 여러분들은 트렌드를 잘 알 겁니다. 추세란 거죠. 추세. 추세는 한번 방향을 잡으면은, 자, 이것을 방향을 틀기 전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이제 금융시장이라든가 자산시장, 특히 자산시장에 큰 변화를 일으킬 거고, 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물가가 물론 중요하지만 이 물가가 베이스가 되는 결과물이 뭐냐 이거죠. 이거 사실 금리입니다. 금리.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삼 퍼센트 다다음 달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는 삼 퍼센트에 안착할 가능성이 크고, 네, 뭐 다음 달부터 당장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금리를 언제 내리는가? 이것이 바로 또 이제 태풍이 될 것 같아요. 자산시장의 태풍. 자, 그렇다면은 금리 결정이, 금리 하락 결정이 나타났을 때 자산시장이 움직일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 또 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자산시장에서 뭐 부동산뿐만 아니고 자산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호재가 있고 그 다음에 악재가 있습니다. 자, 악 호재가 있어요. 호재가 드러났습니다. 드러난 호재는 호재가 아니죠. 알려졌다. 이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악재가 있습니다. 알, 악재가. 악재가 이제 다 알려졌어. 네, 알려졌다. 이건 뭐죠? 의미가 없다는 거죠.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악재가 익숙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고금리 고물가는 지겨워요. 자, 그래서 제가 삼월달, 부동산 시장은 삼월달이라고 그러고, 자, 주식시장은 작년 구월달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미 지금 금리 인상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도 제가 이 반전이란 것들을 기간을 다 알려드렸다. 왜? 악재란 것은 계속 들으면은 이제 지겨워 미칠 정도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것은 뭡니까? 호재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호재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호재가 귀에 익숙할 정도로 계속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 이 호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를 만듭니까? 이게 꼭지를 만듭니다. 자산시장에 꼭지를 만든다. 정점을 만든다고 하죠. 정점을 만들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이다. 그래서 자산시장에서 가장 투자를 하기 좋은 시, 시점이 언제입니까? 모든 것이 악재로 둘러싸일 때. 모든 것이 악재로 둘러싸였을 때가 네, 가장 자산시장에서 투자하기 좋을 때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 여러분들 유튜버 보시면은 전문가들은 거꾸로 합니다. 이거 백 퍼센트 거꾸로 해요. 백 퍼센트. 예, 그 사람들이 보는 것은 무엇이죠? 과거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희한한 데이터를 또 만들어. 옛날 데이터는 맞지 않습니다. 네, 지나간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지나간 데이터는 앞으로의 미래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거꾸로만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한은도 마찬가지입니다. 명분이 없다는 겁니다. 이제 자, 여러분들 한은의 스탠스는 무엇이겠습니까? 미국을 따라서 금리를 올리는 거죠. 이것만 바라보는 거죠. 국민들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국민들.
자, 중요한 것은 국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인데 이거는 보지도 않고, 네. 자, 그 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만 여기서 따라가겠다. 아주 쉽게 지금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일을 쉽게 하면서 무슨 돈을 주고 지금, 지금 국민의 세금을 낭비합니까? 네, 그래서 저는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제는 미국도 이제 동결적으로 하게 된다면은 한은은 무엇이다? 금리를 올릴 수 있는 명분 자체가 없다. 그럼 이제 남아있는 것은 무엇이냐는 거죠. 남아있는 것은 여러분들 금리 인하라고 했죠. 금리 인하. 미국은 지금 당장 피벗을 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금리를 당장 올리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삼 퍼센트라는 벽이 안착이 되거나 이 삼 퍼센트라는 벽이 무너졌을 때 저는 금리 인상이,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 같고, 자, 한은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한은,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경기 상황이, 경기 침체 상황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구월에서 십이월 중으로는 반드시 금리 인하가 떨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은 자산시장의 모든 자산시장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 중에서 저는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을 단연 하나를 꼽으라면은 저는 분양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분양, 분양시장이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금리가 이제 더 이상 못 올랐다. 네, 아니면은 더 이상 못 올라요. 금리가 앞으로는 떨어질 거다. 실질적으로 금리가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산시장에서는 엄청난 영향을 주겠죠. 왜? 특히 이자가 있습니다. 이자. 부동산을 사는데 이자라는 부분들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뭐 백 퍼센트 현금을 주고 있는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굉장히 덜겠죠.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데, 자, 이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저는 분양시장이다. 특히 뭐다? 분양가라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네, 분양가를 결정하는 곳들. 자, 지금은 갑이 누굽니까? 갑은 건설업자입니다. 네, 시공사야, 시공사, 갑. 네, 시공사가 갑이 될 수밖에 없는 시, 시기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뭐 시공사와의 있던 공사비 협상, 이게 지금 굉장히 불리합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이 분양시장에 있어서의 가장 큰 변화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산시장에서 있어서. 어차피 분양을 통해서 아파트를 매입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다 거품이에요, 거품. 백 퍼센트 거품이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드시 공사비는 떨어질 거라 보고 있다. 자, 지금은 이제 뭐 조합이라든가 지금 시행하는 곳들, 그리고 어, 울며 겨자 먹기로 뭐 매달릴 수밖에 없죠. 네, 이미 이주 철거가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올해나라든가 작년에 이주 철거가 된 곳들은 저는 가장 큰 피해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큰 피해자다. 그리고 보고 있고, 그래서 청약 성적 흥행, 지금은 뭐 잠깐 분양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엇이죠?
자, 앞으로는 이십 퍼센트 이상 공사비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착한 분양가가 결국에는 인기가 많겠죠. 그럼 공사비도 떨어진다. 분양시장도 저는 오히려 더, 어, 지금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막 큰 폭이 아니더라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아요. 자, 공사비가 결국에는 공사비가 좌우하겠죠. 분양가는 결국에 공사비다. 공사비를 좌우하는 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원자재, 원자재 수급이죠. 이건 뭐 러시아의 전쟁에서 가장 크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따른 또 무엇이죠? 환율, 환율이란 부분들, 그리고 결정타는 또 금리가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뭐 전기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전기료 어차피 원자재죠. 그래서 이것도 전기료도 지금 원전이 또 가동이 되면은 어, 또 저 전기료도 떨어질 가능성이 크고, 결국에는 아파트를 만드는 거는 대부분이요, 아, 시멘트입니다. 시멘트. 철거는 일부가 이제 파일로 들어가고 밑에 기초공사가 오고 다 시멘트예요. 인건비를 차지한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공사기가 늘어난다고 해도 인건비가 올라가는 것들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원자재 수급이라든가 금리라는 부분들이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뭐 전기료 자체도 저는 이제 원전이 앞으로는 뭐 이 년 정도 수급이 또 안정이 되면 전기 수급이 또 안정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공사비를 협상한다 아니면은 분양시장을 한다면 분양을 한다면은 최소한 이 년 정도가 가장 저는 적당하다고 보고 있다. 이미 이주 철거가 시작된 곳은 이거 협상 안 됩니다. delay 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염두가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금리가 떨어지는 부분들, 그리고 환율이 굉장히 안정적인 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의 자산시장에서 있어서의 가장 밀접하게 영향을 주는 것은 저는 분양시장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 공사비에 대한 문제들은 이제 거품이 앞으로 서서히 걷힐 가능성이 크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